안녕하세요. 예술을 통해서 행복을 나누고 싶은 서울디지털대학교 문화예술경영학과 4학년 정은희입니다. 27년 동안 방송과 공연예술 분야에서 성우, 배우, 동화 스토리텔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하죠. <laughs> 사실 녹음실에서 마이크 앞에 서 있을 때, 그리고 공연을 하기 위해서 무대에 설 때 아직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했지만 너무 설레이고 가슴 벅찹니다. 허락만 된다면 정말 마지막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도 하고 싶습니다. 제가 포기했던 분야를 다시 도전하고 싶은데요. 그림을 더 그려서 화가로 성장하고 동화 동시 작가로, 그리고 훌라 공연을 통해서 무용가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예술 분야를 통해서 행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을 기획하는 융합예술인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 사실 문화예술은 어렵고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일상생활 가까이에 있는 사소한 것들도 예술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우리 가까이에 있는 일상 속에서 문화예술을 찾고 누구나 예술인이 될 수 있고 느끼고 또 찬란히 빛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작년에 이어서 제가 두 번째 전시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작품 수가 많아졌더라고요. 성장하는 제 자신이 느껴져서 너무나 뿌듯하고 가슴 벅찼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훌륭한 예술가 분들의 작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. 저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도 누구나 예술인 그리고 문화예술 기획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. 함께 하시죠.